안녕하세요, 광피지입니다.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할로윈 이벤트랑 추가 업데이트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할로윈 특별 던전이 열렸습니다. 십일월 삼일까지 오픈이 되어 있으며 클리어 시 신규 아이템 네 종류가 나옵니다. 아마도 이벤트 기간 동안만 획득한 아이템 같으니까 소장용으로라도 꼭 획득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던전 난이도가 플러스 이십 단계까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이템 레벨을 더 올릴 수 있고 난이도는 꽤 많이 어려워진 모습입니다. 그 외에 약간의 밸런스 패치와 버그 수정이 있었고 신규 아이템이 대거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 무기에서 유일 버전들이 추가된 느낌인데요. 대부분 새로 추가된 마법 부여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도 마인크래프트 던전스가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주고 이전 패치처럼 소심하게 아이템 레벨을 올리지 않고 팍팍 올려주는 느낌이라 나름 마음에 드는 패치입니다. 디엘씨가 나오기 전에 게임을 접으신 분들도 새로 나온 아이템과 마법부여를 조합해보시면 다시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참에 복귀를 하셔서 신규 난이도는 전부 클리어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신규 디엘씨 추가도 발표되어 있으니 컨텐츠는 앞으로도 쭉쭉 늘어날 거라 생각합니다. 신규 아이템 정보는 전부 파밍을 한 뒤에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